다시 일어나요. 일어났어.
누구 시험자자.
해차이 다시. 컴퓨터 러시.
트리정 어시야.
자, 버섯도 까야 되겠다.
다이.
자, 리미트 한번 풀어줘.
다이. 테이프 거미.
나오시. 자.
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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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공, 자객, 자객.
형 야수부터.
야수, 오케이. 야수로 바꿔 바꾸고.
제가 제가 뭐,
아니, 어시 바꿔. 전체 어시 바꿔.
야수 다이.
나어시, 나어시. 역사 어시.
제가 뭐야.
복전 한번 해요.
아, 했어요.
저 누가 죽은 거지?
오케이.
다이. 탈출자 어시.
탈출자 어시.
김말림 죽었네요.
동부이죠, 한번.
다이.
저쪽 구석에 있어요.
서원 야수.
들어오시 버리고. 서언 어시. 오케이, 서언 좋다.
자, 어시 변경. 트리정 어시 변경.
야수 다시.
전체 트리정 어시, 캐치할. 다이. 야수 어시.
형 야수. 저 개새끼 저거. 불무리 부대.
야수 버리고. 오케이.
다이.
자기가,
탈출자.
서언 어시.
형 컷. 선.
이거 해라. 정보량 내 어시만 따라와요.
야수 왔다.
오,
야수 눈을 붙고, 야수 어시.
어, 나 붙었지, 당연히.
야수 어시.
저시는 역사 다이, 야수 다이, 선 다이, 정부
오케이. 성 죽고. 중코 어시.
자객이.
역사 어시.
다이.
형, 내가 야수 잡을게.
선 어시.
오, 왜 연락이 잡혀?
묘사님.
묘선이 왔다.
저 애들도 왔네요.
오,
왜 얘네들 나만,
진실 어시.
형, 나 역사 잡을게.
어. 정보량 나와 같이 진실 어시.
다이, 역사.
역사 다이,
오케이. 정성빛 어시.
원샷
고원, 온샷 어시. 정보량 나어시.
다이, 겨울보리,
오케이.
야, 얘네들 나만, <laughs> 장난 아니야.
조심히 겨울보리 어시.
오.
캐치아 어시. 정보량 나어시 따라와요.
나 스탑 걸렸다.
캐치아이.
캐치아이, 저 잡고 있어요.
오케이.
똥 올려줘, 누나.
선어시.
똥 올려줘요.
선.
제가 뭐,
네.
정보량 계속 나오시. 아오.
어, 나 스턴, 스턴.
1만 줄래요, 어시.
어시.
원애들 왔어요.
어허, 하나이네.
이 아이씨 짜증나.
형, 애들 왔어요.
아, 얘네들
바꾸래요.
아니, 아직 안 왔잖아. 아직 괜찮아.
아니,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니, 좀 왔잖아요.
놀아, 놀아, 놀아.
많이 왔나.
뭐래도.
놀아, 놀아, 놀아.
영창질 좀 하고, 영창질 좀 더 하고, 좀 더 하고.
가문자 깔아줄게. 가문자 깔아줄게, 너 있는데.
아이, 그래, 해도 되겠다, 해도 되겠다.
7포 가문자, 제 거.
오케이.
다, 지금 가문자 다 걸렸어. 이 새끼들.
깡통 여시. 오플, 오플. 오플 난사 때려요.
형, 저 애들 드레드 졸라 걸렸어.
마우스는 섹시.
폭풍이.
정보량 나오시 계속. 오케이.
힐만 질러요.
섹시, 루트, 주.
후카니 어시. 후카니 어시. 섹시 어시.
좀 멀어요.
섹시 바꿔. 아이, 그 루트거든요.
아, 네.
니 계속 영창질 해라. 폭풍 여시. 풀림 바로 말해줘.
구맹령이다.
트리정 의시 전체.
나으시 꿈의 인형.
다이.
다이.
적성부.
좀 동굴이다.
나오시 꿈의 인형. 저시 꿈의 인형이요.
북한이, 아, 나 나으시 건이
어우, 둘이야, 훅하네, 야수야.
근황이 다이.
폭풍 의시.
아이고.
정부는 계속 나으시 따라온대요.
꿈의 인형 버튼 많이 했어요.
꿈의 어시. 정부는 다시 나으시.
다이.
오케이.
깡통이다.
북한님 짤경 나으시.
거대 아픔 빠지고 죽이고.
힐만
원색 시행
핵시 어시.
주세요.
나으시.
정부랑 나으시.
힐만
오케이.
다이.
주세요.
근황이. 다이.
몇 턴이, 몇 턴.
녀석. 다이.
어, 주세요.
원치리 깡통.
깡통, 깡통 어시.
뽕 올려주시고요.
깡님, 나오시 후카님,
다이. 교수님.
나 마비야.
고맙다.
아, 나 두순이한테 스턴 걸리고 다녀.
원에스.
왜냐면 지금 엘드버프 빠지잖아, 오빠.
원에스.
적도 왔어.
다른 사람 하고 있는데.
원에스요.
키퍼전 저거 왔어.
이거 다 죽이세요. 여선 열시.
우리 버프해야 돼요.
근황이.
버퍼 올려요, 오버 버퍼 올려요.
원닝이, 짤경 나오시 원닝.
내 키퍼전 영창질하고 있다.
저시 신이요.
얘 날리지.
신.
원님.
원래 영창질, 이거 가문자 하나 뿌려라, 이게, 누나. 켈전에.
나, 씨, 마비 걸렸어.
마비?
마비 풀리면 영창질 한 번.
애들 또 왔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캔슬 걸렸어.
나 무기해질했다.
어, 딱 신이 못 살리네, 나한테.
바꿔.
이 새끼야.
아하, 아하.
자, 온니 어시. 나 어시 합니다, 정보령. 복현 한번 할래, 이거. 온니, 내 영창질 계속하고 있어요.
한방경이 대응하시니까?
저시는 실의 친자입니다.
오버 비하세요. 야, 나한테 뽕 한번 올려. 신한테 뽕 올려.
잠깐만, 오빠. 나 뒤에 너무 많이 붙었어.
섞어놨어. 리기라.
오버비 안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섞어놨어.
오버피가 없는데, 뒤에.
아, 짜증나.
안 죽냐, 이거. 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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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라, 뒤져. 안 죽으면 영창질해서 보프를 날려야지, 뭐.
유지아들 많아요.
대체,
참고로요. 저시 신.
계속하네.
8점, 8점. 루페르 약 먹어.
나는 그냥, 아니, 아니, 오빠, 셀베 M 없어.
저시 신.
나 한번 죽을게, 그냥.
신부터요. 신부터. 저시 신.
빨리 부활해줘.
오.
진짜.
저 트리정 의씨. 에이, 아니잖아. 북구연이 부활해주고.
아, 나 왜 이렇게 속이 잘 걸리냐?
부활했어요.
아,
나 제가 뭐.
헤이, 헤이 한번 올려요.
잠깐만. 무게 빠져.
똥 누나, 나 뽕 한 번, 여유되면 뽕 한 번만.
나도 무게 빠졌네. 아, 나.
애들 지금 신,
온리너시.
신부터, 아, 저 새끼.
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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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신어시, 신어시.
나 지금, 나 신주.
전체 신어시.
따경, 저 정보령 거기, 애목표.
뭐야. 다이.
우리.
서브라임 고.
더블함 아까 하지 않았어요?
서브라임 되잖아.
다시 신. 다시 신.
신 다시, 오케이. 서브라임 안 되면 파콜.
나 서.
아, 재미없어요.
계속 올라오네.